이게 그늘막 역할도 해줘서 상대적으로 여기보다 여기가 지금 토양 온도도 조금 더 낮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온도가 낮아요?
그런 효과도 좀 있겠는데요.
어,
뿌리 쪽에.
그 효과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보조적인 효과가 있구나.
네. 근데 지금 그냥 한번 만져봤는데, 원래 물기 때문에 한번 만져봤는데, 물기는 조금 뭐 비슷비슷한 것 같고요.
네. 네. 음,
대신에 이제 일단 흙이 이쪽에 흙이 튀어서 요런 데 가면은 또 그게 또 병원균의 원인이 많이 돼요.
네.
요쪽에. 그래서 아래쪽 잎들이 누렇게 떠가지고 죽기도 하고, 양묘장 가면은 요렇게 작은 애들이 막 나무가 요만큼 있는데 요만큼씩 막 흙이 튀어가지고 덮이기도 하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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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빗물 같은 게 튀어갖고 이렇게 다시 반사돼서,
예, 여기서 있다가 이렇게 해서 막 찐득찐득 붙어 있다가 햇빛 마르고 하면은 거기 붙은 상태로 있어요.
네. 네. 아, 거기에 또 균이 있으니까, 아,
예, 그렇기도 하고 균 때문에 이제 병이 들기도 하고, 그냥 물 묻은 흙이 잎에 이렇게 묻어 있다가 그게 그냥 왜 식물들이 뭐 조직들이 이제 땅에 닿으면은 물러지면서 녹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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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현상들이 흙이 튀면서 이제 얘네들한테 가해를 가하죠.
근데 이 지금 코코넛 매트를 해놓으니까 흙이 튈 일이 없어서 좀 보호가 될 수 있다.
그러면서 예, 흙도 안 튀고, 예, 네, 그리고 잡초도 안 생기고, 또 흙을 만져봤을 때 상대적으로 얘네들보다 예, 토양에 직접적인 그게 햇빛이 없어서 열이 좀 덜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온도도 낮아지고. 네.
지금 그냥 사실 직접 온도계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손으로 만져봤을 때는 두 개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온도계 한번 찍어봐야겠네. 근데 우리가 비료나 ip제 농약 줄 때는 얘 밑에다 줘야 되잖아요.
그게 문제인데, 그런 거는 저렇게 점적 핀으로 하면은 될 것 같고요.
이 위에다 주면 안 되나? 네.
크게 문제는 안 되겠지만 얘가 한번 거르는 역할은 하겠죠.
네. 어,
어차피 근데 얘도 섬유고 충분히 사이사이에, 예, 충분히 사이사이에 있어서 얘가 머금고 있는 효과는 있겠는데 오히려 얘가 완충 효과가 있어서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녹으면 통과될 거잖아요. 네. 아, 이게 좀 보이는구나, 투명하게. 네.
네.
아, 직접적으로 한 군데 이렇게 뭉쳐갖고 막 들어가지 않으니까.
예. 그렇기도 하고, 이제 원래 상토의 효과가 이제 갑자기 큰 농도로 식물체에 안 닿게끔 완충 효과가 있는데, 예, 그렇죠.
네. 네. 상토예요? 어,
상토, 그러니까 배지의 역할 중에 하나가 양분이나 뭐 그 농약 같은 거에 완충 효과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매트를 했으니까 얘도 한번 그런 식으로 한번 걸러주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좀 많이 좀 해봐야겠네요.
얘도, 네, 뭐
코이어. 네. 코이어 매트.
별거 아닌데 그냥저냥 괜찮은 효과가 있으면 오히려 저는 그런 게 좋은 거라 생각하거든요. 막 고차원적인 기술로 뭔가 발전이 있는 거는 비용이 많이 들지만 이렇게 짜금짜금한 걸로 뭔가 들어갔을 때 뭔가 개선이 된다.
네.
그러면은 적용하기 좋은 기술이라 생각합니다.
네. 저 적정 기술이니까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은 풀약을 한번 하러 왔습니다. 제초제 한번 뿌리려고 왔고요. 이렇게 멀칭 안 돼 있는 곳들은 풀밭이고, 멀칭이 돼 있어도 이런 풀, 네, 작은 구멍 하나에 이렇게 바랭이가 하나씩 올라옵니다. 바랭이라고 하는 잡초고요. 엄청나죠? 지금 사용한 농약은 딱 <clears throat> 닿은 부분만 말라서 죽는다고 합니다. 뿌리 쪽은 남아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약의 효과가 약 30일에서 50일 정도 지속이 된다고 합니다. 30일에서 50일 주기로는 계속 쳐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토양에서 분해되는 성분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옛날에 있던 유명한 농약, 그라목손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은 한번 치면은 바로 죽기도 하고 오래 가기도 하고 하는데, 네, 지금 저희가 치는 약들은 요즘 농약 규제가 심해서 자연 분해가 되는, 그러니까 땅에 농약이 남지 않는 성분으로만 쓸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네, 지금 농약을 쫙 다 쳤고요. 군데군데 죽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네, 지금 대략 봐서 한 10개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10개가 조금 넘네요. 네, 저번에 죽은 거 안 뽑아내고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 뭐 몇 개까지 죽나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초제 친지 3일째 지났고요. 네, 지금 이쪽 보면은 잎이 좀 얇은 식물들은 다 말라 죽기 시작했습니다. 네, 뭐 얘는 제초제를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이렇게 두꺼운 애들은 잘 죽지도 않습니다. 낫을 한번 더 베줘야 될 것 같고요. 이 뿌리 쪽으로 집중해서 좀 뿌리긴 했는데, 네, 죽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3일 됐기 때문에 네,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가에는 확실히 좀 가을처럼 많이 죽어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아, 저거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저기서, 네, 뭐 나방류 애벌레 같은데, 네, 벌레의 피해가 엄청 크네요. 이게 저희 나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좀 없애줘야 될 것 같습니다.
8526 832.